네, 여러분, 오늘은 좌대에서 찌낚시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실이 있어요. 자, 합사줄 보이시죠? 여기에 자, 면사가 있습니다. 면사. 주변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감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자, 면사가 있죠? 대세요. 옆으로 딱 대고, 자, 되죠? 자, 이 면사매도 보이시나요? 이 면사, 이거 있죠, 이거. 자, 이 줄을 이 원 안으로 넣으면 됩니다. 이 원 안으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넣고, 하나 돌렸죠? 둘, 자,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놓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면 쭉 가죠? 가죠. 자, 이렇게 해서 면사가 됐어요. 자, 면사가 됐습니다. 됐죠? 자, 여기 보면 이 짜투리 줄도 있죠. 짜투리 줄. 요런 거는 이게 너무 짧게 잘라버리면 나중에 여기 수심 맞출 때 이게 힘들어요. 손가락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너무 짧지 않게 약간 길게 커트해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면사 매듭을 했습니다. 이 면사 매듭에서 어떻게 하냐. 이 구슬 보이죠? 구슬. 이 구슬. 이 구슬에 보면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이. 이 구멍이. 자, 면사 매듭 끝털이 있죠? 자, 이 구멍. 구멍 보이시죠? 이 구멍 안에다 넣으면 됩니다. 넣으면 됩니다. 자, 이 넣는 거는 이거 왜 이게 넣냐? 자, 면사 매듭가 더 위로 안 올라가게. 자, 멈춤이에요, 멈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슬 하나 끼워줘야 됩니다. 이 구슬 낀 상태에서 다음에 뭘 끼우냐면, 자, 찌를 끼우셔야 돼요. 찌. 찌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막대찌도 있고 소세지찌도 있고 일반 찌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찌하고 뽕돌하고 맞추시면 돼요.
자, 이 찌가 지금 보면 10호잖아요. 10호. 10호. 이 10호라고 써있죠? 10, 여기 10, 10호. 이 10호잖아요. 그러면은 뽕돌은 10호 아니면 8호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 10호보다 더 무거운 뽕돌, 뭐 15, 뭐 이렇게 하면 나중에 보면 수면 위로 요만큼 밖에 안 올라오거든요. 근데 10호를 딱 다르면 여기 선 보이시나요? 이 선? 이 선 보이죠? 이 선보다 조금 위에까지 올라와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잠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10호 맞추시거나 아니면 8호 쓰시면 돼요. 8호 쓰시면 됩니다. 이 소시지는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어요. 구멍, 이거 구멍 보이시죠? 이거 구멍 보이시죠? 이 안에다 이 줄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줄 넣어볼게요. 자, 이게 빠졌습니다. 당긴 상태에서 여기 보면, 자, 여기 보세요. 면사 매듭이 있고 구슬이 있고 그 다음에 찌를 끼웠어요. 자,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할까요? 자, 도래. 자, 도래를 끼웁니다. 도래. 자, 도래 보이시죠? 도래는 이거 뭐 도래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뭐 이렇게 왜냐면 이 도래 말고 요거를 끼우셔야죠. 자, 보시면, 자, 끼웠어요. 끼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구슬을 껴줍니다. 다시 한번 구슬. 자, 요거는 왜 끼우냐면 이 찌하고 이걸 안 끼우면 여기 찌 있잖아요. 여기 끼웠잖아요. 이 밑에다가 뽕돌을 달 건데 이걸 안 끼우면 뽕돌하고 여기하고 바로 막 이렇게 부딪혀요. 그래서 좀 손상이 많이 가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구슬을 끼습니다. 자, 구슬을 낀 상태에서 그럼 추 있죠, 추? 이건 추 10호입니다. 10호. 똑같이 10호. 10호짜리. 왜 소세지 찌가 10호기 때문에 이것도 10호를 끼는 거예요. 10호. 똑같이. 여기 뭐 구멍 또 뚫려 있죠? 구멍 안에다가 넣을게요. 아유, 징어기 안 들어가네, 이것도.
자, 여기 들어갔죠? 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자, 면사, 구슬, 찌, 그 다음에 다시 구슬, 그 다음에 뽕돌까지 딱 들어갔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자, 보세요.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밑에다가 쭉 바늘만 달았을 경우에는 빠져버립니다. 이게 이 추가 빠지기 때문에 이 추 밑에다가 그걸 달아줄게요. 도래를 달아줄게요. 자, 이 도래를 달아줄게요. 도래. 자, 도래를 달아주고, 매듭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coughs> 일반 매듭도 되고요, 팔로마 매듭 해도 되고, 매듭은 이렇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매듭이 됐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나가죠? 안 나가죠? 이렇게 딱 안 나가잖아요. 어? 안 떨어져. 그러면 이 도래 끝에다가, 이 도래 끝에다가 바늘을 달 거예요. 바늘은 일반, 이 보시면 이게 일반 지금 우럭 바늘이거든요. 우럭 바늘인데 그거는 아무거나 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이 앞쪽에 클립이 있어요. 클립. 이 클립에 도래 아까처럼 구멍이 있었잖아요. 자, 도래 구멍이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도래 구멍 있잖아요. 여기 벌려서 클립 벌리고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완성이 됐죠? 자, 보세요. 감겼다, 감겼다. 자, 요렇게 해서 이게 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런 식으로. 자, 찌낚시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보세요.
이게 바늘이잖아요. 이게 바늘. 찌낚시는 대부분 바닥에서 한 30cm에서 1m 띄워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자, 바닥에 띄우는 거는 면사 매듭으로 조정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면사 매듭 할 때, 면사 매듭을 푸실 때는 바늘을 달지 말고 추까지만 달아 놓은 상태에서 추에서 도래까지만 달고 바늘 달지 마세요. 그리고 수심을 먼저 맞추십시오. 수심을 먼저 맞추고, 수심을 이제 면사 매듭을 계속 이제 연장해서 풀면은 찌가 누울 거 아니에요. 그죠? 이 깊이가 안 맞으면은 찌가 일자로 서 있을 거고, 바닥에서 딱 뽕돌이 붙어 있으면은 이게 누울 거 아니에요. 이게 찌가 이렇게 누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은 면사매듭을 조금씩 조금씩 올리셔 가지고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그러면은 뽕돌이 바닥에 닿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근데 이 뽕돌이 바닥에 닿지 않으면 이렇게 쓰겠죠. 이 철제면은 이렇게 눕힐 때까지 면사매듭을 계속 풀어갖고 길게 맞춰줍니다. 그 상태에서 낚싯대 있잖아요. 낚싯대 면사 매듭을 이제 조금씩 위로 올려보세요. 그러면 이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쓰거든요. 이게 딱 쓴 상태에서 한 칸 정도, 한 60cm 면사 매듭을 길게 쭉 늘려갖고 맞추시면은, 찌낚시는 수심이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여긴 대부분 어초는 높이가 1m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닥에서 30에서 1m 사이, 그 바닥에서 위로 해서 딱 1m나 아니면 60cm, 30cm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리고 찌낚시 하실 때는 항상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물살이 들어가고 나가면 수심이 달라지잖아요. 깊어졌다, 얕아졌다. 그러면 그거를 계속 한 30분, 20분 간격으로 계속 수심을 맞추면서 변경을 해 주셔야 돼요. 깊이를. 그래야지 우럭을 잡을 수 있습니다. 찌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수심이에요. 수심을 못 맞추면은 고기가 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20분이나 30분 정도 지나면은 꼭 다시 면사 매듭 수심을 맞춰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오늘 좌대에서 쓰는 찌낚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